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아하, 거기서 오시는 거구나.
네네네네네.
예.
그래서 저희 임보하고 있는데 얘 좀 상태를 좀 한번 체크를 좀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아가지고.
어. 네네네. 어.
이게 지금 남양주 번식장에서 구출해온 애라는데 한 쉼터에 육 개월 정도 있었던 것 같아요.
예, 예. 아, 그래요? 예, 건강검진을 진행을 한번 해볼까요?
좋을 것 같아요.
그러면은 엑스레이도 한번 찍어보고 장내 문제가 있나 없나, 어, 복부 초음파 보고, 어, 그렇게 한번.
네네네네. 네네네. 네네네네네. 네네.
골반 쪽도 다 건강하고 골관절 쪽에는 일단 나쁘진 않아요.
음.
근육 발달도 좋은 편이고, 예, 근육이 많이 잘 붙어 있어서 변도 동글동글 잘 싸고 있고
아, 아, 그거는 근육이 많이 붙어있네. 어,
방광도 깨끗하고, 음, 결석이나 방광염 소견 없고요.
그러네.
음, 뭐 노안도 와 있지 않기 때문에 뭐 크게 문제는 없어 보였어요.
어, 아, 네네네네. 아, 감사합니다.
네, 아니요.
<laughs> 아, 네네네네.
예, 그래도 건강해 보여서 다행이고요. 어, 잘 키우시면 오래오래 건강하게 살 것 같아요.
네. 네, 알겠습니다.
예, 네, 수고하십시오.
감사합니다. 네, 원장님. 원장님도 건강하세요.
네.
<laughs>